네, 특선 경주 16경주 시작됐습니다. 4번 김배영 선수가 선두, 이어서 1번 김우겸, 6번 김희준, 2번 김영수, 3번의 손경수 선수, 바깥쪽으로 7번 이정석, 5번 김범수 선수 이제 4코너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1번 김우겸 선수 그리고 5번 김범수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1번 김우겸 선수 어제 경주에서 추입으로 우승했습니다. 5번 김범수는 어제 경주에서 선행으로 이착했습니다. 2번 김영수가 바깥쪽에 있습니다. 2번 김영수는 어제 경주에서 마크 작전으로 입상했습니다. 2번 김영수 선수가 5번 김범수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 2번 김영수 그리고 5번 김범수 선수, 2번, 5번 두 선수 세종팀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4번 김배영 선수 뒤쪽으로 5번 김범수 선수, 이어서 1번 김우겸 선수 바깥쪽으로 6번 김희준, 안쪽은 3번의 손경수, 바깥쪽으로 2번 김영수 선수, 4번, 2번, 5번, 1번, 6번, 3번, 7번 선수의 한판 승부. 2번 김영수, 2번 김영수 뒤쪽은 4번 김배영 선수, 뒤쪽으로 5번 김범수, 이어서 1번 김우겸 선수, 뒤쪽은 6번 김희준 선수에 이어서 3번 손경수 그리고 7번 이정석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안쪽은 2번, 바깥쪽은 5번 김범수, 5번 김범수 선수가 먼저 긴거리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5번 김범수, 5번 김범수 뒤쪽은 1번 김우겸 선수, 바깥쪽 스퍼트라인 3번의 손경수, 4코너 통과, 안쪽은 5번, 바깥쪽은 1번, 1번 김우겸 그리고 6번 김희준. 1번, 6번의 2파전으로 마무리된 경주 16경주 특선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